뉴스로 배우는 한국어 시간입니다. 뉴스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2030년 탄소 배출 35% 감소. 산업계 곳곳 한숨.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죠. 탄소 중립 기본법이 이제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서 탄소 배출을 35% 줄여야 한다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산업계가 곳곳 여기저기에서 한숨을 쉬다. 한숨을 쉰다는 것은 굉장히 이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인 거죠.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정부가 2030년까지 현재 대비 탄소 배출량을 35% 줄이겠다는 계획을 내놨죠. 환경단체들은 이것도 너무 늦다고 비판하지만 산업계에서는 부담이 너무 크다며 시간을 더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정부가 탄소 중립 기본법을 법제화하면서요. 2030년까지 현재 대비 2018년 대비였었죠. 가장 그 탄소 배출량이 정점을 찍었을 때 그때에 대비해서 탄소 배출량을 35% 줄이겠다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내놓다. 그래서 환경단체들은 굉장히 좀 환호할 일이죠. 그런데 지금 시작하는 것도 너무 늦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어요. 자, 그런데 산업계에서는 부담이 너무 크다며 2030년이면 10년 안에 이 탄소 배출량을 35% 줄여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좀 부족하다. 시간을 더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력 100%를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사용하겠다는 RE100. 탄소 중립의 핵심으로 전 세계 320여 개 주요 기업이 가입했는데 국내에선 SK그룹 7개사와 LG에너지솔루션, 아모레퍼시픽 등 13개사만 들어있습니다. 자, 이 RE100 한번 볼게요. 이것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100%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캠페인이에요. 자, 그래서 설명이 되어 있는 거죠. 전력 100%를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사용하겠다. 자, 탄소 중립의 핵심으로 전 세계 320여 개 주요 기업이 이 RE100에 가입했어요. 그런데 국내에서는 이 SK 7개사와 LG 에너지솔루션, 아모레퍼시픽, KB금융그룹 등 13개사만 이 RE100에 가입되어 있는 거예요. 들어있다, 가입하다.
다소 소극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국내 주요 기업들이 재생에너지 전환에 실패하면 2040년 산업 규모가 최대 40% 위축될 수 있다는 비관적 예측도 있습니다. 자, 다소 조금 소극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까 RE100에 가입된 기업이 국내 기업이 7개 기업뿐이라고 했죠. 그래서 굉장히 조금 소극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국내 주요 기업들이 재생에너지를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실패한다면 2040년 산업 규모가 최대 40% 위축될 수 있다는 비관적 예측도 있습니다. 위축되다라는 것은 조금 오그라들다, 줄어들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 자막 한번 보시면 수축이라는 표현이 되어 있어요. 위축되다, 수축되다. 경제가, 그죠? 산업 규모가 조금 줄어들다, 오그라들다, 줄어들다. 이런 표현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재생에너지 전환에 성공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재생에너지 전환에 만약 실패한다면 이 산업 규모가 40%나 위축될 수 있다, 수축될 수 있다는 비관적, 부정적인 예측이 있습니다. 네, 자막 한번 볼게요. 35% 이상 탄소 감축법 국회 통과, 기업 발등의 불. 자, 우리 이 내용은 다 아시죠? 자, 탄소 중립 기본법으로 인해서 한국은 2018년 대비 2030년에 이 탄소 배출량을 2018년보다 35% 이상 감소해야 돼요. 이러한 탄소 감축법이 국회를 통과했어요. 그래서 기업은 발등의 불. 자, 여러분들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것은 어떤 의미죠? 눈앞에 닥친 아주 다급한 일을 의미합니다. 자, 이 법이 국회를 통과되자 기업은 어때요? 굉장히 다급한 일이 되었다는 거예요. 당장 2030년까지 탄소 배출을 35% 이상 줄이는 탄소 중립 기본법이 통과되자 탄소 배출이 많은 기업들이 바빠졌습니다. 자, 뭐뭐 하자는 시간의 순서를 이야기하는 거죠. 앞에 있는 일이 일어나자 뒤에 있는 일이 발생한 거죠. 이 탄소 중립 기본법이 통과되자 어때요? 탄소 배출을 하는 많은 기업들, 그쵸? 탄소 배출이 많은 기업들이 바빠졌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산업 온실가스 배출 30%를 철강 산업이 차지하는데 국내 최대 철강사 포스코의 연간 배출량 3배인 2억 4천만 톤을 줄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앞에서 이제 국내 기업들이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온실가스 배출 30%를 철강 산업이 차지한대요. 그래서 국내 최대 가장 큰 철강사인 이 포스코의 연간 배출량 3배인 2억 4천만 톤을 줄여야 해요. 2030년까지요. 포스코는 탄소 배출이 없는 수소 환원 제철법을 개발 중이지만 투자 비용만 40조 원, 이마저도 2030년이나 돼야 시험 공장 운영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는 탄소 배출이 없는 수소 환원 제철법을 지금 개발 중이에요. 근데 이것을 개발하는데도 투자 비용이 40조 원이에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이마저도 이 수소 환원 제철법을 개발 중인데 이것이 2030년이나 돼야 시범적으로 공장 운영이 가능하대요. 시범 공장 운영. 근데 2030년에는 이제 35% 이상 줄여야 돼요. 지금 2억 4천만 톤을 포스코는 줄여야 돼요. 그런데 이 줄이기 위해서 수소환원 제철법을 개발하는데 이 제철법이 2030년에나 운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자막 볼게요. 탄소 포집 기술은 연구 수준, 중소기업계의 사실상 무대책. 자, 탄소 포집은요. 자, 이 포집이라는 단어는 화석 연료 사용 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모으는 기술이래요. 그래서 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우선 이산화탄소를 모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기술은 지금 연구 수준이고요. 중소기업계, 작은 기업들은 사실상은 대책이 없다. 무대책. 탄소 포집 기술 역시 아직 연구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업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중소기업입니다. 자, 이러한 탄소 포집 기술 역시 아직 연구 수준에 머무르다. 어디 어디에 머무르다 이런 표현도 같이 공부할게요. 거기에 멈춰 있는 거예요. 아직 우리가 그래프 분석할 때 어떤 수치를 이야기할 때도 어떤 낮은 수치에 주로 사용하고요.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것을 넘어섬지 못하고. 그래서 이 탄소 포집 기술도 그냥 연구 수준인 거예요. 아직 활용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연구 수준에 머무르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기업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중소기업이에요. 대기업들은 그래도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연구하고 있고 개발하고 있지만 작은 기업들은 현실적으로 사실상 대책이 없는 상태이다라는 이야기네요. 탄소중립기본법에 의해서 산업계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먼 미래를 생각한다면 탄소 중립에 투자하지 않고 변화를 모색하지 않는 기업은 이후에 좀 더 감당할 비용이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힘들겠지만요. 우리 미래를 위해서, 지구를 위해서 기업들의 빠른 대안 마련 응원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